자, 이십이 번은 조금 더 복잡합니다. 앞에 했던 것보다. <clears throat> 자, 첫 번째 문장 보시면 Our emotions are thought to exist에서 이게 수동태와 to부정사의 조합이지. 이제 해석하다 보면 종종 이런 게 나와. 수동태와 to부정사가 조합됐을 때 해석을 좀 유연하게 하면 좋겠거든. 우리의 감정은 생각되어진다, 뭐뭐라고, 존재한다고 이렇게 해석하면 돼. 이거 말고도 해석 패턴이 두 가지가 더 있는데 그거는 나오면 얘기할게. 우리의 감정은 존재한다 라고 생각되어진다. 왜냐하면 그들은 기여해왔기 때문이다. 우리의 생존에 종으로서. 그러니까 인간도 사실 한 종이잖아. 종으로서 우리 생존에 기여를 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 자, 그래서 지금 첫 번째 문장에서는 감정에 대해서 글쓴이가 얘기를 하네. 인간이 생존하는데 감정이 도움이 됐대. 이런 의미를 말하는 거. 자, 그걸 이제 예를 들어 말할 건데 공포는 도와주었다. 우리가 위험을 회피하도록 도와주었다. 감정이 인간이 생존하는데 도움이 됐다를 말하는 거겠지. 또 expressing anger, 주어가 다시 한번 나와. 분노를 표현하는 것은 도와주었다. 우리가 scare off threat. threat은 위협이란 뜻이잖아. 그러니까 위협이라고 해석해도 괜찮은데 나한테 위협적인 대상이라고 봐도 되거든. 그래서 위협적인 대상을 쫓아버릴 수 있게 도움을 주었다. 분노를 표현하는 건 나한테 위협적인 애들을 다 쫓아버릴 수 있는 걸 말하는 거겠지. 자, 한 번 더 할 거야. Expressing positive emotion. 긍정적인 감정을 표현하는 것은 도와주었다. 우리가 유대감을 가지는 것을. 본드가 유대감이란 뜻이야. 동사로는 유대를 맺다라고 해도 괜찮겠지. 타인과 유대감을 가지도록 도움을 주었습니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네. 그러니까 요 말 자체가 전체적으로 다 감정이 인간한테 도움이 된다 이런 것들을 말하는 거일 거고, 그 다음에 읽으면서 눈치챘을지 모르겠는데 help, 오형식에서 help 준사역 동사는 이렇게 동사원형 써도 괜찮고 to부정사 써도 괜찮지. 오형식 동사를 말하는 겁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야. help 뒤에 동사원형 scare이라고 적었는데 to부정사 써도 괜찮고, 한 번 더 했네. help bond라고 썼는데 to bond 이렇게 얘기를 해도 괜찮다. 그러니까 감정이라는 게 인간이 생존하는 데 도움이 되었다. 자, 세 번째 문장. From an evolutionary perspective, 진화적인 관점으로부터 봤을 때 감정은 일종의 프로그램이야. 자, 여기가 살짝 어려워. 프로그램이야. 선행사로 잡고 어떤 프로그램이냐면 When triggered. 그 trigger라는 단어가 방아쇠라는 뜻도 있고 유발하다 이런 의미도 있지. 그러니까 방아쇠를 당긴다 이런 의미를 생각하면 되는 건데 해석에는 뭐 촉발하다 이렇게 했을까? 유발될 때 이렇게 해석을 했네. 유발되어질 때. 자, 다시 감정은 일종의 프로그램이라고 볼 수 있는데 어떤 프로그램이냐면 유발되었을 때, 촉발되었을 때 지시하는 많은 우리의 행동을 지시하는 프로그램이다. 뭐뭐뭐뭐를 포함해서 하면서 이제 괄호가 닫힌다라고 생각하면 되네. 그러니까 글쓴이가 볼 때 감정은 일종의 프로그램 같은 거다. 음, 프로그램 같은 건데 이 프로그램이라는 게 우리의 활동을 지시를 한대. 근데 잘 생각해 보면은 납득은 되지 않을까? 내가 감정을 가지고 있어. 그럼 그 감정이 나한테 어떤 활동을 하게 만들지. 뭐 예를 들어서 화가 났어? 소리 지르게 만들 거고, 기뻐? 웃게 만들 거고, 이런 것들을 말한다라고 보면 되겠네. 뒤에 나오는 단어는 어렵지는 않으니까 일단은 넘어가도록 하고. 다음 거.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자, 지금 말하는 예시는 아마 요거에 대한 예시일 거야. 감정은 일종의 프로그램이고 우리에게 활동을 지시한다는 걸 말하는 예시일 거야. 자, 예를 들어 공포는 만들어 우리를 매우 attentive하게 만들어. attentive는 관심을 가지고 집중하는 걸 말하는 단어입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뭐라고 나올까? 주의 깊게 이렇게 나와 있지. 공포는 우리를 주의 깊게 만들고 그 다음에 공포는 narrow, 좁아지게 만들어. 우리의 인식적 포커스를 좁아지게 만들어. 근데 좁아지는데 어디로 좁아지냐면 어디로 좁아지냐면 위협적인 자극으로 좁아지게 만들어. 무슨 말이냐면 내 포커스가 이렇게 있을 때 이걸 좁아지게 만들어서 지금 나한테 위협적인 그 대상을 바라보게 만들겠다 이런 의미야. 내가 다른 것들 다 안 보고 딱 얘만 보겠다. 왜? 이게 너무 지금 위협적인 존재니까 이런 말이야. 그 다음에 공포는 유발할 거야. 우리가 뭐 하도록 유발할 거냐면 A 또는 B 하도록 유발할 거야. Either A or B 이렇게 가면 되겠지? 유발할 거야. 우리가 그 상황에 직면을 하거나 그것을 회피하도록 만들 거야. Either A or B 이건 아마 잘 알 거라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네 번째 동사. 그리고 공포는 유발할 거야. 우리가 기억하도록 유발할 거야. 어떤 경험을 더 acutely, 강렬하게. acute라는 단어가 강렬한이란 뜻이거든.
비슷한 단어로는 intense 이런 것도 있습니다. 이것도 강렬한, 뭐 strong 이런 의미라고 이해를 해도 상관이 없어. 그러니까 지금 뭐 말이 길어지긴 했지만 동사가 무려 네 번이나 나오면서 병렬이 되긴 했지만 사실 내용을 보면은 그 감정이 나한테 어떤 활동을 하게 만든다 이런 것들을 알 수 있는 거겠지. 자, so that은 뭐뭐 하기 위해서니까 이제 붙여서 해석을 해보면 우리가 미래에 나중에 그 위협을 회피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겠고, 다음 거. Regardless of the specific ways in which they activate our system. 그들이 우리의 시스템을 활성화시키는 특정 방법과는 상관없이, 다시 그들이 우리의 시스템을 활성화시키는 어떤 특정 방법과는 상관없이 특정 감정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게 possess가 소유하다라는 뜻이지. 우리가 가지고 있는 특정 감정들은 생각되어진다, 존재한다고. 이거 첫 번째 문장하고 구조가 똑같지. 특정 감정들은 생각되어진다, 존재한다고. 왜? 그들이 도와주었거든. 우리가 생존하도록 도와주었거든. 여기까지만 잠깐 끊어볼게. 그들은, 그 감정들은 우리가 생존하도록, 살아남을 수 있도록 도와주었기 때문에. 근데 어디에서 살아남냐면 challenge, 어려움에서. 어려움이 생겼을 때 거기서 살아남을 수 있도록 도와주었기 때문이다. 우리 환경 속에서 long ago, 오래전에. 이렇게 가면 되는 거. 자, 여기서 내신이니까 하나 챙겨봅시다. survive 하면 생존하다라는 뜻이잖아. challenge는 어려움이라고 내가 적어놨고, 그러면 어려움에서 살아남다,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 거기서 살아남다라고 하면 되게 자연스럽게 from이 나올 거라고 생각하게 되거든. 근데 안 쓰는 게 맞아. 이런 거 몇 번 봤지? 전치사를 쓸 것 같은데 안 쓰는 동사들이 있어. survive가 되게 대표적으로 그렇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마지막 거는 요거 먼저 체크합시다. if, had pp, would have pp. 가정법 과거 완료지. 가정법 과거 완료 체크하고 이제 해석합니다. 만약에 그들이 도와주지 않았다면, 우리가 적응하고 살아남도록 도와주지 않았다면 그들은 우리와 함께 발달하지도 않았을 거야. 우리와 함께 진화하지도 않았을 거야. 이렇게 가시면 되겠네. 자, 여기도 이제 또 나왔는데 이렇게 나왔지. 오형식 help. 이런 식으로. 그래서 help 뒤에서 동사원형 쓰는 게 지금 이 글 전반에 걸쳐서 계속 나온다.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십이 번은 이렇게 마무리하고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렇게 세 지문 했으니까 해석 피드백 한번 하자. 이거 좀 끄고 움직일까? 끄고.